그러면 무당을 끌어줄 수 있는 신은 과연 누군가? 바로 주장신이죠.
음.
이 주장신은 신을 받을 때 나옵니다.
음.
내가 몸주가 누군지, 주장신이 누군지 이게 신을 받을 때 나와요.
아.
왜? 내가 평생 모시고 가야 되는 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알 수밖에 없고 당연히 알아야 돼요.
그쵸. 음. 그쵸.
그걸 모르고 있다면 잘못된 겁니다. 안녕하세요. 일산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어, 이 무당 선생님들께서 정말 많은 분들을 이제 또 많은 신들을 모시잖아요.
음.
근데 그 중에서 이제 어, 우리가 어떻게 저도 이제 은연중에 듣기로 천신이라고도 계신다 그러고 또 조상신이라고도 이렇게 계신다 그러는데 어떤 분들을 모시는 거죠?
음. 음, 음. 무당은 이제 굉장히 많은 신령님을 모셔요.
음.
기본적으로 우리가 모시고 있는 신령님은 조상신, 그리고 그 조상신 외에 외신이라는 게 또 있죠.
음.
또 외신 말고 외신 속에 속해져 있는 게 또 조상신 중에 인신이라고 해요.
음.
인간 중에 신령님, 말 그대로 어, 이순신 장군, 계백 장군, 남이 장군, 어, 뭐 이제 윤관 장군, 최영 장군, 이성계, 예, 이성계 장군, 뭐 김유신 장군 이런 것처럼 우리가 실제 살았을 때 인간이었지만 무신도에서 우리가 서-, 신으로 모시는 분들을 인신이라고 합니다.
음. 그죠. 실존도 하셨던. 음. 음. 음.
이런 인신분들 누군가에게는 또 조상일 수 있죠.
음.
또 자연신입니다.
그렇죠.
자연신이라고 하면 산신, 용신, 또 하늘에 있는 천신을 뜻해요.
음.
또 이 하늘, 하늘과 땅, 용궁에 있는 신령님들 말고 천지신이라고 또 계시죠. 이제 우주의 신이라고도 합니다.
음.
우주의 신은 해와 달을 관장하는 일월 성신님, 또 온 하늘을 지배하는 옥황상제님이라고 하죠.
음.
자, 이렇게 굉장히 많은 신들을 무당은 모시고 섬기고 또 숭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 손님들이나 신도분들이나 이런 무속 쪽에 관심이 계신 분들은 간혹 물어보세요. 선생님은 어떤 신을 모시나요? 이렇게 한 분만 모시지는 않습니다.
아,
어떤 무당 선생님도 한 분만 모시는 분은 사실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가 모시는 신령님들 중에서 대부분 뭐 점을 보시는 대신 할머니, 복과 업을 드리는 대감님, 안 좋은 거를 내질러 내준다는 신장님이나 장군님, 또 우리가 전환을 통솔을 하는 내 주장신, 내 몸주의 자아를 통제하는 내 몸주신, 어, 보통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어요.
음. 음.
나머지 용왕님이나 산신은 자연의 신이기 때문에 우리가 섬기는 신이지 모시는 신은 아니에요.
음. 음.
이런 분들은 우리가 위하고 바래고 섬기는 하느님과도 같은 계열의 신들이지 우리가 전안에 통솔을 하는 신들은 아닙니다.
그렇죠.
그러면 무당을 끌어줄 수 있는 신은 과연 누군가? 바로 주장신이죠. 이 주장신은 신을 받을 때 나옵니다.
음.
내가 몸주가 누군지, 주장신이 누군지 이게 신을 받을 때 나와요.
아,
왜? 내가 평생 모시고 가야 되는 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알 수밖에 없고 당연히 알아야 돼요.
그렇죠.
그걸 모르고 있다면 잘못된 겁니다. 나의 주장신은 내가 전한, 즉 신당과 법당에 내가 모시고 있는 수없는 신들과 제자를 전두지휘하고 통솔을 할 수 있는 게 주장이에요. 쉽게 말하면 내가 모시는 어르신들 중에 왕고야.
음.
몸주는 누군가요? 내가 기도를 하는 이 기간 동안 내 몸에 가장 먼저 내려온 신이 몸주가 됩니다.
음. 음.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받아내시는 분들은 누굴까? 조상신이에요.
아.
자, 그러면 우리가 밑도 끝도 없이 조상이면 뭐 고모, 이모, 사촌, 친척, 인척 엄청 많은데, 그러면 돌아가신 분들을 우리나 보면 조상이라고 그러지 남이 보면 귀신이라고 그러잖아.
아, 그렇죠.
그러면 우리는 귀신을 모시는 거야, 무당은? 따지고 보면 귀신을 모시는 거죠.
음.
우리는 귀신밥을 먹잖아. 귀신 돈을 버는 거고.
그렇죠.
그래서 무당 돈이 무섭다는 게 귀신 돈이 무섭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말하는 귀신은 허공중천에 떠다니는 그런 귀신이 아니라 도를 닦아서 신의 명패를 받아옵니다.
예, 그렇죠.
누구 밑에서? 용왕님 밑에서 혹은 용궁에서 도를 닦았어.
음. 음.
공부를 용궁에서 했어. 그럼 용궁 할아버지로 내려오는 거예요.
어.
용왕님이 아니라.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가 모시는 건 조상신이다. 하지만 얼마나 긴 세월 동안 도를 닦고 공부를 해서 누구 아래에서 공부를 했으며 그분한테 내가 명패, 내 이름을 받아왔어.
음.
공부는 했지만 아직 이름이 없어? 그럼 아직 신이 아니야. 그냥 공부 중이야.
음. 어.
신이 아닌 거야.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이 모시는 신령님들은 조상이지만 조상의 한 단계를 뛰어서 조상신으로 우리가 모시는 거고, 우리가 보통 칠 대가 넘어가면 천신이라고 합니다.
음.
그래서 천신 말 그대로 대수별로 용궁과 산신과 지신의 합의를 받아서 천신 하늘에서 공부를 하고 왔다. 하늘문 말 그대로 조상문을 열고 내려와서 내가 라이센스 따왔어. 이거야.
음.
그래서 간혹 여러분들 어, 간판이나 무속인 선생님들 어, 지나가는 간판들 보면 백마장군, 어, 하늘의 백마장군은 한 분이에요.
네.
어, 절대 그분한테만 내려가지 않어요. 않아요. 뭐 산신, 산신 대신, 뭐 산왕 대신 이렇게 써 있는 분들, 뭐 용왕 대신, 뭐 용태부인, 뭐 옥황상제, 뭐 일월 뭐 뭐 이런 분들은 한 분이야.
이 무당이 그 분을 모시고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일반인 분들도 정확하게 구분을 하시는 시대가 되었으니 무당 선생님들이 모시는 신령님의 종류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